목사님께 성령님 함께 하셔서 말씀의 소망과 위로와 평강으로 은혜 입혀주시고 남은 순서와 절차를 거룩하고 은혜롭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가 대표하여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과 17절 말씀, 누가복음 23장 42절 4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안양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우종천 목사님 나오셔서 은혜로 받는 구원이라는 말씀 전해주실 때에 유족과 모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